지난 시간에 이어서 출제 영순위죠. 옥수수를 볼 텐데요. 옥수수는 평년 수확량이 없어요. 옥수수의 모든 문제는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감수량, 즉 피해량을 구하기 위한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식은 평년 수확량이 없으니 당연히 사용할 수 없을 거고요. 다른 방법으로 피해량을 구했다 치더라도 분모의 평년 수확량이 없으니 평수 미평의 피해율 방식은 전혀 적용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보험 설계자들은 피해율 없이 피해량으로 보험금 산정의 방법을 모색했어요. 그게 뭔가? 보험에 가입할 때 가입 가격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보험에 가입한 농작물의 킬로그램당 가격인데요. 보험 가입 금액을 결정할 때 기본적인 계산법이 가입 수확량 곱하기 가입 가격이에요. 예를 들어 100kg을 보험에 가입하는데 가입 가격이 킬로그램당 100원이라고 하면 100 곱하기 100 해서 10,000원이 보험 가입 금액이 되는 거예요. 농작물 100kg이 모두 피해를 입으면 10,000원을 보험금으로 지급하겠다, 이런 말이죠. 만일 20kg 피해를 입으면요. 20 곱하기 100 하니까 2,000원이 보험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옥수수는 평년 수확량이 없어서 피해율 방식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피해량에다가 가입 가격을 직접 곱해서 보험금을 산정하겠다, 이런 스토리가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옥수수가 다른 밭작물과 달라진 이유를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만든 체계도에서 옥수수는 피해량 방식으로 별도로 분류한 거예요. 보험금 계산 방법도 적과전과 유사하죠. 피해량을 직접 구하는 작물은 가입 가격을 곱해서 보험금을 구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제 옥수수를 구체적으로 볼게요. 조사 적기, 표본 면적, 피해 수확량 산정 방법은 화면으로 확인하시고요. 일단 피해 수확량 곱하기 가입 가격이 손해액이 되는 건 이해되시죠? 피해 수확량이라는 용어가 좀 생소하지만 그냥 피해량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전에 공부한 걸로 보면 감수량에 해당하겠죠. 보상, 미보상 중에서 보상이에요. 피해에 초점을 맞추면 되겠네요. 피해율을 사용할 때는 자기 부담 비율을 뺐지만 여기는 손해액, 즉 금액을 사용하니까 자기 부담금을 빼줘야겠네요. 보험 가입 금액에다가 자기 부담 비율을 곱해주면 자기 부담금이 나와요. 그럼 보상하는 손해액에다가 미보상인 자기 부담금을 빼주면 보험금이 되겠네요. 손해액 마이너스 자기 부담금. 이 산식을 우리는 손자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피해율을 구할 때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은 피해량, 즉 감수량에 해당한다 했죠? 예상 수확량에서 수확량을 뺀 거니까요. 그래서 감수량 중에서 보상하지 않는 감수량, 미보상 감수량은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즉 감수량에서 빼줬어요.
옥수수도 똑같아요. 피해 수확량이 감수량이니까 미보상 감수량은 피해 수확량에서 빼줘야 하는 거죠. 그래서 피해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곱하기 가입가격, 이것이 손해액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공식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네요. 미보상 감수량은 평수미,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곱하기 미보상 비율이었죠. 즉 감수량에다가 미보상 비율을 곱한 게 미보상 감수량이니까 옥수수에서는 미보상 감수량이 피해 수확량 곱하기 미보상 비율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피해 수확량이 감수량이니까요. 이제 옥수수 보험금 산식에서 뭐가 핵심인지 아시겠죠? 손해액도 미보상 감수량도 피해 수확량만 구하면 돼요. 결국 옥수수는 피해 수확량이 키워드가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손해액과 피해 수확량 그리고 미보상 감수량 사이의 관계에 대하여 이론서 본문과 별표 산식 사이에 좀 혼동이 있는데요. 이것도 영상 말미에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나머지 계산 과정은 다른 밭작물과 같은 구조예요. 수확량이 피해 수확량으로 바뀔 뿐이죠. 수확량 구하는 식은 조기 수확량, 즉 조사 대상 면적 수확량 플러스 기타미 면적 수확량이었죠. 피해 수확량은요? 조사 대상 면적 피해 수확량 플러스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이에요. 면적당 피해 수확량을 구해서 조사 대상 면적을 곱해주면 조사 대상 농지 전체 피해 수확량이 나오고 거기에다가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왜 기타미 면적이 아니냐고요? 피해 수확량은 감수량이잖아요. 즉 보상이에요. 기타미 면적은 미보상이고요. 고기타미 면적에서 보상인 것이 하나 있었죠? 네, 바로 고사 면적이에요. 보상하는 재해로 죽은 면적이 고사 면적이니까요. 그래서 피해 수확량에서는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을 더해줘야 하는 거예요. 피해 수확량도 보상, 고사 면적도 보상. 이해 가시죠? 반드시 이해하셔야 돼요. 매우 중요한 킬러예요. 다른 밭작물에 조기 수확량이 있다면 옥수수에는 조고 피해 수확량이 있겠네요. 조사 대상 면적 피해 수확량은 면적당 피해 수확량을 구해서 조사 대상 면적을 곱해주면 되고요. 그런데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은 고사 면적에다가 면적당 평년 수확량을 곱해야 하는데 옥수수는 평년 수확량이 없잖아요. 평년 수확량이 없을 때 대신 사용하는 것 뭐였죠? 네, 바로 표준 수확량이에요. 그래서 고사 면적에는 면적당 표준 수확량을 곱해주는 거예요.
면적당 표준 수확량은 표준 수확량 나누기 실제 경작 면적이겠죠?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은 고사 면적 곱하기 면적당 표준 수확량. 이해가시나요? 반드시 이해하시고 또 암기하셔야 해요. 피해 수확량은 조사 대상 면적 피해 수확량 플러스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 고사 면적 피해 수확량은 고사 면적 곱하기 면적당 표준 수확량. 다 왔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이제 면적당 피해 수확량만 구하면 되겠네요. 면적당 피해 수확량은 표본 피해 수확량을 표본 면적으로 나누면 되겠네요. 표본 면적은 1항 길이 곱하기 1항폭 곱하기 표본 구간수라는 건 여러 번 반복했고요. 결국 피해 수확량만 구하면 되는데 이게 또 만만치 않아요. 옥수수는 착립장의 길이에 따라 상품, 중품, 하품으로 구분한다 했죠? 17cm 이상은 상품, 15cm 이상 17 미만은 중품, 그리고 15cm 미만은 하품이네요. 피해 수확량은 피해를 구하는 거니까 정상인 상품은 빼고 하품과 중품만 다루는 것은 이해가 되겠네요. 하품은 100% 피해, 중품은 50% 피해로 인정한다는 말이죠. 식은 이렇게 돼요. 하품 개수 플러스 중품 개수 곱하기 0.5. 그런데 문제는 옥수수의 개수라는 거예요. 피해 수확량, 즉 피해의 무게를 구해야 되는데 개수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개당 옥수수 무게가 필요하네요. 그게 바로 표준 중량이에요. 이건 이론서에 주어져 있어요. 대학찰 연농 2호는 160g, 미백 2호는 180g, 미흑찰 190g. 이렇게 외우네요. 대학 교수님 키는 160, 미백인은 180, 미흑인은 190. 몸무게가 아니라 키를 빗댄 거예요. 교수님은 좀 작은 이미지, 백인보다는 흑인이 좀 더 크겠죠? 그런데 미흑찰 190g에는 등자가 붙어 있어요. 즉, 이 세 가지 품종 외에는 모두 190g을 적용하라는 말이에요. 체크하시고요. 대학찰은 연농 2호라고도 하네요. 아마 대학에는 연농과라는 학과가 있나 보죠? 네, 그런가 봐요. 그래서 하품, 중품의 개수에다가 표준 중량을 곱해주면 되는데, 그런데 두 가지 보정지수가 추가돼요. 재식 시기지수, 재식 밀도지수. 이 두 가지를 곱해서 보정해야 해요. 옥수수는 다른 품목에 비해서 파종하는 시기나 재식 간격 등의 영향을 많이 받는 작물이기 때문이에요. 물론 시험에는 두 지수 모두 주어져요. 우리는 곱한다는 것만 체크하고 있으면 돼요.
그럼 표본조사에서 산정한 피해 수확량은 이렇게 되겠네요. 하품 개수 플러스 중품 개수 곱하기 0.5, 거기에다가 곱하기 표준 중량 곱하기 재식 시기지수 곱하기 재식 밀도 지수. 이렇게 기억하세요. 하중표 제재. 말은 좀 이상하지만 곧 입에 붙게 될 거예요. 하중표 제재. 1과목과 2과목의 피해 수확량 산식이 다르다는 문제가 모의고사에서 등장했는데 정말 언급하고 싶지도 않지만 간단히 보고 넘어가기로 하죠. 1과목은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옥수수의 피해 수확량은 피해 주수의 표준 중량을 곱하여 산출하되 재식 시기 및 재식 밀도를 감안한 값으로 한다. 2과목에서 배운 것은 하중표 제재예요. 그런데 사실 하중표 제재도 별표 산식에 있는 거예요. 2과목 본문만 본다면 옥수수 피해 수확량은 구할 수 없어요. 계산식이 완전하지 않으니까요. 1과목도 마찬가지예요. 1과목에는 재식 시기 및 재식 밀도를 감안한 값으로 한다 했는데 어떻게 감안하는지 규정이 없어요. 1과목이건 2과목이건 별표 산식을 참조하지 않으면 절대 값을 구할 수 없다는 말이죠. 별표 산식은 1, 2과목 모두에 적용되는 내용이에요. 모의고사에서 1과목에 등장하는 피해 주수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문제가 출제돼서 이런 논쟁이 벌어졌는데 정식 시험에 출제되면 100% 출제 오류예요. 1과목 규정만으로는 식이 불완전하고 결국 별표 산식으로 풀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쓸데없는 논쟁인데 얘기가 나온 김에 1과목에 나오는 피해 주수라는 단어만 기억해 두기로 하죠. 혹시나 모의고사에 나오면 하중표 제재에서 하중을 빼고 피해 주수를 넣어서 풀도록 하세요. 이제 수확감소 밭작물을 총정리해보죠. 수확량 조사 적기와 표본 면적은 여러 번 반복했으므로 여러분들이 화면과 강의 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표본 수확량도 직접 검토해 보시면 되겠네요. 조사 방법에서는 수확감소 밭작물 모든 품목이 표본 조사를 원칙으로 하고요. 콩과 팥만 전수조사가 가능하네요. 정리해 두시고요. 작물의 최대 지름이 적용되는 품목이 3개가 있는데 마늘, 감자, 양파예요. 길이도 암기하셔야 하고요. 일단 마늘 한지형, 난지형, 그리고 감자, 양파까지 순서를 기억하시고요. 2부터 1.5cm씩 커지고 있어요. 마늘 한지형은 2cm 미만, 난지형은 3.5cm 미만, 감자는 5cm 미만, 마지막 양파는 1이 커져서 6cm 미만이 되네요. 2, 3.5, 5, 6cm 순서대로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피해 수확량 산식을 품목별로 비교해보죠. 양배추, 고구마는 정상 중량과 피해 중량의 합, 양파는 정상중량, 피해 중량에다가 비례 추정 지수, 마늘은 환산 계수까지 있네요. 한 글자씩 따서 정피, 정피, 정피비, 정피비환 이렇게 암기하는 것도 좋겠네요. 처음엔 좀 어색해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콩팥은 함수율, 차는 새싹 플러스 헌싹, 감자는 정피에다가 병충해 감수량, 무손 등까지 있어요. 마지막으로 옥수수는 하중표 제재. 하중표 제재는 어느새 입에 붙었죠? 네, 긴 시간 고생하셨어요. 열공하시는 무한님들을 생각하면서 저도 더 열심히 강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